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좌표 평면에 A점, B점, C점을 한번 표시해 볼게. A점 마이너스 이, 일, B점 사, 영, C점 일, 사. 자, 그럼 에이비씨 연결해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겠지. 자, 그럼 문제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면 우선 사각형을 만든 다음에 계산을 좀 해줄게. 자, 그리고 여기를 D점, E점이라고 한번 표시해보자. 자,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사각형 디이비씨에서 삼각형 디에이씨를 빼고 삼각형 에이이비를 빼줄게. 자, 그럼 사각형 디이비씨는 사다리꼴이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니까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니까 육. 그리고 높이는 영에서 사까지니까 사, 그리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디에이씨 삼각형은 디씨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삼, 그리고 디에이의 길이가 사부터 일까지 삼, 그리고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각형 에이이비는 에이이의 길이가 영부터 일까지니까 일, 이비의 길이가 마이너스 이부터 사까지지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네. 자, 그럼 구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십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삼이 되겠지? 그러면 십팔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삼 계산해주면 이분의 이십일이 돼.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이십일입니다.